빨리 뒤로 빠지고 1, 2, 3, 4. 빠르게 2, 1, 2, 1, 2, 3, 1, 2, 3, 4. 둘, 셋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, 시작.
그렇지, 둘. 좀 뒤에 기다려, 셋, 넷. 인사 좀 뒤로 가. 다섯, 다섯, 둘. 자, 자꾸 이제 셋, 넷, 다섯. One, two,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four. 셋, 하나, 둘, 셋, 넷, 시작. 연속 시작. 자, 시간 뒤로 가, 뒤로. 둘. 쭉 올려주세요. 셋. 쭉 올리고, 넷. 다섯, 쭉 올려. 둘. 셋. 넷. 다섯. 여섯.